크자!
안녕하십니까, 키큰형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직장생활 세 번째. 오늘의 주제는 바로 욕하지 말자. 회사에는 여러 이해관계가 많이 얽혀있죠. 본인이 속한 조직에는 나를 평가하는 평가자, 선배, 동기, 후배 뭐 이렇게 있을 거고, 크게 조직 전체로 보면은 우리 팀과 비슷한 성격의 부서들, 그리고 지원부서, 회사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여러 팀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데 어이가 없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일을 처리 안 해줘가지고, 혹은 말도 안 되는 트집을 잡아가지고 내가 올린 기한을 결재권자도 아니고 상사도 아닌 핫바리가 빠꾸를 시킨다거나, 그로 인해서 내가 욕먹고 일이 많아지면은 불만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불만은 보통 두 가지로 표출이 되죠. 하나는 회사, 하나는 사람. 먼저 회사를 욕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크자!
보통 직장인들이 회식 자리에 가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8할이 회사욕, 2할이 부서장 욕입니다. 그만큼 회사 욕을 많이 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회사는 왜 사람을 사람 취급을 안 하냐? 우리랑 비슷한 사이즈의 경쟁사는 복지도 좋고 휴가도 많고 직원들 상여금도 많이 준다는데 우리 회사는 이게 뭐야? 결론은 술잔 부딪히면서 에이, 속 같은 회사, 야 마셔 마셔 마셔, 이게 결론이에요. 제가 회사 대표도 아니고 저도 회사 욕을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자기 반성을 할 겸 진짜 회사 욕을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이야기해보면, 회사는 감정이 없습니다. 대상이 없어요. 허공에다 욕하는 거야. 회사를 아무리 욕을 해봐야 회사는 기분이 안 나빠. 욕하는 거는 그 상대가 기분이 나쁘길 바라는 거고, 혹은 내가 욕한 것을 알아먹고 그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상대가 바뀌길 좀 원하는 거죠. 근데 회사는 감정도 없고 살아있는 생물도 아니에요. 그래서 마무리를 지들끼리 예씨 욕해서 뭐하냐, 바뀌는 것도 없는데 지들도 알아. 내가 욕해서 얻어지는 게 없다는 거를. 회사가 바뀌려면은 욕하는 본인이 바뀌어야 돼요. 사실 회사는 내 얼굴이나 다름없습니다. 내가 다니는 회사는 내 얼굴이에요. 본인이 회사가 싫으면은 진즉 때려치웠거나 갈아탔겠죠. 저리 싫으면 충이 떠나야지. 아니면은 능력도 없고 용기도 없고 어디 가도 날 받아주지 않을 정도로 퇴물이 이미 돼버려가지고 이 회사 아니면 다닐 곳도 없어. 어쩔 수 없이 다니면서 욕을 하는 거야. 이 회사 아니면은 다닐 곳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다니면서 욕을 한다고? 그러면 그럴수록 자기한테 월급을 주고 있는 이 회사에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 회사에 애사심을 가지면 좋죠. 근데 꼭 회사를 사랑할 필요는 없지만은 회사는 내 얼굴이에요. 회사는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 존재하죠. 이윤이 있어야 나한테 월급도 주는 거고, 구성원들이 욕하거나 말거나 이윤만 추구하는 데는 무생물이 바로 회사입니다. 자, 그럼 회사 욕 말고 나를 짜증나게 하는 사람들은 욕해도 되겠지. 친구들 중에서도 나를 짜증나게 하고 화나게 하면 욕하고 싸우기도 하니까.
크자!
아니요, 사내에서 나한테 욕먹어도 되는 사람은 진짜 하나도 없습니다. 월급 주는 사장이 직원들한테 욕해도 그건 나쁜 짓인데, 갑질이라고 욕먹는데 내 돈 받는 것도 아닌 사람한테 욕을 하면 되겠습니까? 내가 내 후배라는 이유로 내가 기분 나쁘니까 욕하는 그런 개 뷸딱 같은 애들 빼고, 또 하나 뷸딱들이 쓸데없이 욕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정치적인 애들입니다. 사내 정치 진짜 장난 없어요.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하는 거 저리 가랍니다. 그냥 맹목적으로 나하고 다른 라인의 사람 그냥 까는 겁니다. 욕먹는 사람이 나한테 잘못한 것도 없어.
내가 모시는 보스가 싫어하니까 내 보스의 향후 경쟁자가 될 사람이라서 그냥 욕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살아남으니까. 라인질하는 사람들은 진짜 자비가 없습니다. 이런 부류도 좀 다른 부류니까 제껴두고. 그럼 나한테 욕먹는 사람은 딱 하나죠.
크자!
나를 평가하는 평가자. 다들 윗사람 욕을 해봤을 테니까 제가 따로 예를 들진 않을게요. 뭐 다 해봤겠죠. 다만 제가 회사 생활 10년 하면서 깨달은 건데 이것만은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윗사람 욕해봐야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뭔 개소리야? 개소리 아니고 자, 이유를 말해줄게요. 첫 번째, 내가 욕해봐야 그 사람 안 바뀝니다. 왜냐? 내가 자기 욕한지도 모르고 설령 좋은 말로 알아들었다고 하더라도 안 바뀝니다. 바뀔 사람이었으면은 애초에 욕먹을 일도 없습니다. 두 번째, 욕해도 내 마음이 안 편해. 하면서 욕을 하면은 마음이 편해지나? 아닐걸. 말하는 순간 혹시 들었나? 듣고 있나? 불안하고 내가 말하는 대상이 있을 거 아니야. 내 후배나 선배나 뭐 나랑 술 먹는 사람, 그 사람이 혹시 꼰지르진 않을까? 하는 불안함. 내 마음이 안 편해. 세 번째, 욕하면은 내 입이 더러워지고 내 평판도 더러워집니다. 욕은 내 입에서 나가는 거니까 내가 상스러워지는 거고, 더불어서 내가 욕하는 걸 듣는 내 선배건 내 후배건 동기건, 아, 이 새끼 주댕이 진짜 더럽다, 언젠가는 누구든 욕하겠구나, 진짜 부정적인 사람이구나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냥 부정적인 사람이라고 그렇게 낙인을 찍히고 평판도 진짜 더러워지는 거예요. 세 가지면 충분하겠죠. 팀원 100명을 거느리고 있는 팀장이 한 명이 있다고 쳐봐요. 100명이 한 입으로 팀장 뒷땅 까고 설령 팀장이 알게 욕을 하고 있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팀장 한 명 절대 못 몰아냅니다. 팀원은 팀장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 팀장이란 자리에 올라간 그분이 그냥 운이 좋아가지고 라인이 좋아서 절대 그럴 리 없습니다. 회사에서는 절대 그냥 얻어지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욕할 필요도 없고 또 나를 욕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 너무 교과서적인 이야기를 했나?
크자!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키큰형이었습니다.